GUPTA TV 반갑습니다. 아까 그 원더랜드 우키하시 전에 퇴출당했지. 담배 피가지고 다시 가서 오늘 이벤트라 사람이 억수로 많더라고. 정신없어 찾을 수가 없다 그래. 아이 마스크 쓰고 가 찾을 수가 없다 그래. 아이고 그래 뭐 지금 벌써 한 10일 지났잖아. 그래가 아이 그래 찾을 수가 없다. 오락 졸라 하고 있는데 이제 정확하게 30분 만에 왔다. 금마가 와가지고 기계 때리고 있는 거 자그라 치고 있었는데 안된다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십시오. 다이조부 고메나사이. 그래 아니 씨발 담배 안 폈다. 조카도 담배 나가서 피고 안 폈다. 뭐 안 핀다 담배 이제 안 된다. 무조건 안 됩니다. 무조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봐라 완전 뜨내기 손님인데 10일 전에 한번 오고 완전 뜨내기 손님인데 정확하게 이마들이 CCTV를 보고 캐치를 다 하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화장실 몇 번 가는가 똥 몇 번 닦는가까지 다 알고 있을 정도로 그런 시스템이 돼 있다고. 오락실에 내가 이불로 오늘 여기 안 갈까 하다가 찝찝하고 아이 씨발 그 가면 망했네 씨발 안 갈까 하다가 진짜 그래 돼 있나 싶어서 내가 가봤거든. 정확하다 진짜 거짓말하고 오락 아침에 자거라 완전 개폭발. 그러고 오늘 사람이 없이 한가한 상태에서 만약에 내를 찾아냈다면은 그래 엄마가 우연히 눈으로 보고 찾아낸 거지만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완전 터지 나간다고. 아들 자리도 없을 정도로. 그런데도 정확하게 자그라 내 자리 와가지고 마스크가 끼고 있었다. 마스크까지 끼고 있는데 정확하게 자그라 내 자리 찾아와가지고 게임 돌리고 있는 와중에 무조건 안 된다. 죄송하다. 스미마센 인사하면서 나가라. 내가 못 나간다 임마. 못 간다. 못 간다 하니까 한 세네 번 얘기하더만 내가 못 간다. 담배 안 폈다. 못 간다. 얘 지금 폭발하는 다이다. 못 간다 하니까 자그라 알을 빼붙다. 금마가 원래 다 손님 다이를 만지지 않거든. 절대로 손님하고 분쟁이 있을 때 손님 몸에 터치도 안 하고 손님 다이를 절대 손을 안 대. 내가 못 간다고 내가 뭐 가함지로 싸우진 않았는데 내가 못 간다. 담배 안 피다 못 간다 하니까 알을 손님 기계에 눌리가지고 알을 빼보더라. 그 방법이 없다. 이거 싸울 수도 없고. 그러니까 이 오락실 시스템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지 그래 허술하지가 않다고. 허술하지가 않으니까 오락실에서 불필요한 행동 언쟁할 필요 없고. 경찰 온 거 봤지요 얼마 전에. 이런 거 손님이 담배 피고 이런 걸로 뭐 내쫓고 게임 하지 마라 할 수는 있지만은 경찰 뭐 부르고 하지는 않아. 이런 거는 뭐 경찰 부를 사안은 아니지만은 그 정도로 인마들이 손님의 일거수 일투족, 전마가 어디서 왔노, 뭐하는 놈인가, 차는 뭐 타고 왔는가, 버벅대고 한국 말씀, 아 전마는 한국 놈이구나 까지 인마들이 전부 다 파악을 하고 있다고. 전마 와서 새로 온 집에 와서 돈 얼마 따갔다 정확하게 다 아는 것 같다. 내가 봤을 때는. 그러지 않고서는 오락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씨발 10일이 지났는데 오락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쫓아낼 수가 없거든. 말이 안 되는 소리거든 이거는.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화장실이란다. 게임장에서 특히 행동 조심하시고 침 뱉고 뭐 씨발 이상한 행동하는 거 다 체크하고 있으니까 오타리를 봐라. 길거리에 떨어진 휴지도 줍는다 이거. 뭐 우리는 그래는 못하더라도 내가 정확하게 진짜 오늘 딴 데 갈까 하다 여 와봤는데 정확한 시스템이 딱 돼 있네 보니까. 그래 하시고 오락실에 얼마 전에 뭐 그런 사건도 있었지만은 하여튼 오락실에서 불필요한 행동하지 마시고 각별하게 행동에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 하시고 하 열받네. 근데 열받는 건 어쩔 수 없네. GUPTA TV 그 구독자님들이 연락이 와가지고 뭐 매니아들 구독자를 해봤자 뭐 개뿔이 있나마는 매니아들이 연락이 와가지고 욕을 좀 자제해라. 그래, 욕 재밌다 하는 사람이 그 욕을 하면 안 돼. 욕을 자제해야 되겠네. 클린 방송 GUPTA TV 원더랜드 계열이 오늘 지금 이벤트라 가지고 다른 데보다 이 원더랜드가 안 낫겠나 싶다. 원더랜드 그러고 이 후쿠 외곽 쪽에 이 원더랜드가 엄청나게 강세다. 전부 원더랜드다. 이 뭐 난리다 원더랜드가. 후쿠 외곽 쪽에는 원더랜드가 지금 꽉 잡고 있다. 진짜 내가 보니까 지금 농담이 아니고 전부 원더랜드야 무엇이. 그러니까 각별하게 좀 주의를 좀 하이소. 나도 와, 저도 이제 굽타도 오락실에서 불필요한 행동 안 하고 담배 피면 안 됩니다. 담배 피면 안 되고 뭐 하여튼 하지 마세요. 하지 말라는 거. 손님 10시 마감돼 가지고 연타 중에 나가라. 그냥 나가라. 그냥 개. 아, 욕하면 안 되지. 자꾸 그 얼마 전에도 그 누가 연타 중에 있는데 나가라니까 뭐 한 개 더 뽑고 나간다 개지랄 옛날 그 어릴 때 하던 거고 이제 그 하지 마. 그런 거 나가라. 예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뽑아서 고맙습니다. 이 강조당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하고 나가라 말이야. 뭐 씨발 거 뭐 더 뽑는다 개지랄 떨지 말고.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다. 오락실에서 담배 피다 쫓겨나잖아. 봐라. 이제 그런 시대를 지났으니까 이제 그런 거 하지 맙시다. 하지 말고. 아, 막 스트레스 받네. 스트레스 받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은 이제 오락실에서 그걸 하지 말고 이제 좀 하지 마라. 나도 이제 안 할게. 이제 담배 피우고 이런 거 이제 안 할게. 나도 나가서 피우고 하면 된다 아이가. 막 스트레스 받는 거. 감시 카메라 지금 다 있지. 감시 카메라 전부 다 보고 있다. 전마 또 왔네. 저 개새끼 자그라 존나 치고 뽑아 처먹더만은 확 장갑 가도 할 수도 있겠지만 한번 가봅시다. 아, 저도 이벤트인데 손님이 없나 있나 보자. 아, 어깨를 아무도 안 쳐. 자그라 나오는 거 한번 봅시다. 손님도 별로 없다. 나오네, 좀 나오네. 뭐야, 네 개. 아, 요상한 다이 존나 많다, 이 집에는. 말도 안 되는 다이. 아, 7개, 2개, 뭐 난리다. 뭐, 터질 뭐, 씨발, 뭐. 난리 굿이 나쁘네. 입고 4개 잡고 버린다. 제가 한번 돌려보겠다. 아, 스트레스 받는 건 어쩔 수 없다, 근데. 여기 좋겠다. 아, 스트레스 존나 받는다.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